얘들아 안녕? 나 꼰대 아재야. 요즘 미국 중간선거 때문에 가장 속이 탄 사람이 있어. 아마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일 거야. 황 대표가 일찌감치 전쟁한 첫날 2월 24일 날 자기 방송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러시아가 전쟁의 문을 열었지만은 닫지는 못할 것이다. 푸틴의 무덤이 될 거라고 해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의 수많은 밀떡, 뭐 저것 따내는 뭐 무기 재원을 잘한다. 솔직히 말하면 그런 거 아무 소용없는 거야. 그 무기 재원 잘한다고 국제적인 지정학적 정세를 판단하고 또 세계에 흘러가는 정치적 현상들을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해. 천만에 말씀. 또 어떤 것들은 푸틴이 마치 기독교적 종교에 기반한 정의의 사도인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우크라이나가 나치라는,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미개하고 유럽에서 제일 못 살고 러시아 말을 잘 안 들으니까 혼을 내도 괜찮더라, 이런 소리까지 하는 것들이 있어. 그래서 이 터뽕 환자들이나 푸틴 좋아하는 것들이나 다 일치해. 심지어 유럽의 극우들 다 시급했잖아. 푸틴하고 친하게 지내고 떠들던 것들이 푸틴 전쟁 일으키니까 각 나라에서 난리가 났지. 아마 프랑스의 마리 르펜 같은 경우에도 푸틴하고 거리를 뒀더라면 지난번에 대선이 어떻게 되었을지 몰라. 이번에 이 이탈리아의 총리된 멜로니도 푸틴하고 관계 때문에 시급했고, 또 거기에 붙어서 한자리 깨찬 베를루스코니 전 이탈리아 총리, 그자도 푸틴하고 관계 때문에 계속 구설수에 오르잖아. 그래서 유럽의 거구라는 것들, 지도자라는 것들이 대부분이 푸틴 손에 놀아나. 미국의 거구 중에도 또 푸틴하고 붙어먹는 것들이 있어. 그래서 푸틴이 트럼프의 대선에 개입했다는 걸 거의 노골적으로 그 측근들이 이야기하고 있어. 이건 굉장히 잘못된 거지. 자, 푸틴이라는 사람은 푸틴 그대로만 딱 봐야 돼. 저 사람은 러시아를 갖다가 움직이는 독재자, 권위주의적 독재자. 겉으로는 러시아의 선거라는 시스템이 있지만은 사실상 무의미한, 민주주의가 제대로 정착하지 못한, 거기에는 구공산권의 영향도 있고 또 러시아의 경제적 문제도 있고 러시아 사람들이 역사상 민주주의를 경험해 본 것이 30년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런 탓도 있지. 그런 과정에서 과거에 강했던 소련이 사라져버린 그런 부분에 향수를 느끼게 돼 있지. 대중들은 다 어리석어. 그러니까 푸틴이 그걸 갖다가 딱 치고 놓으면서 나는 소련이 망하고 난 이후 과거 러시아의 황제의 뒤를 잇는 강력한 러시아 제국을 재현하겠다. 그래서 벨라루스도 우리 거다. 뭐 또 우크라이나도 우리 거다. 동유럽도 다, 몰도바도 조지아도 다 우리 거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런데 과거는 과거지. 그럼 과거로 따지면 지구상에 나라 몇 개 남아있게?
그건 의미 없는 이야기야. 결국 민족주의를 자극해서 그걸 자양분으로 자신의 권력 유지를 이렇게 도움받으려고 그런 소리를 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러는 거야. 자, 그런데 푸틴이 이길 줄 알았던 전쟁이 서방이 처음에는 우크라이나를 포기하고 도망가라 하다가 두 번째는 조금씩 지원해줘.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초반에 많이 고전을 했지. 그런데 무기가 이제 지원을 조금씩 해주는데 우크라이나가 잘 버텨. 도망도 안 가고, 이것 봐라 하고 한 달 봐서 또 버텨. 두 달 봐서 석 달 봐서 이러니까 이거 이참에 푸틴 힘을 완전히 빼버려야 되겠다. 러시아 별것 아니네. 그러니까 미국의 수많은 이 외교 정치를 공부하고 지정학적인 문제를 연구하는 전문가들, 교수들, 연구원들, 정치인들, 언론사 담당 기자들이 있지만은 이 사람들이 정확히 푸틴의 수준이나 러시아의 수준이 어떠한가 이걸 알지 못하는 거야. 꼰대아재는 황 대표하고 가끔 친하게 지내면서 대화를 나누면서 말이야. 하나 배운 게 있어. 뭐냐? 한 나라의 총체적 수준은 그 나라 전체적 수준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라는 거야. 러시아라는 나라 놓고 이야기해봐. 누가 좌우하고 있어? 과거에 공산당들이 좌우하던 부분, 소수의 공산당 핵심들이 좌지우지하던 부분을 그들이 사라지고 난 자리에 이 푸틴이라는 깡패식 정권과 그들과 결탁되어 있는 소수의 과도적 자본가들, 그 과도적 자본가들이라는 거는 과거 직업이 뭐 KGB 요원이었다든지 군인 출신이라든지 뭐 특수요원 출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러시아 혼란기에 권력을 꿰차서, 푸틴도 뭐 KGB 똘마니였잖아. 그러니까 결국 그런 것들이 권력을 꿰차서 푸틴한테 상납하면서 나라를 끌고 가는 약탈형 국가야. 왜 약탈형 국가냐? 러시아에 제대로 된 산업이 있어? 제대로 된 소비재를 만들기나 해? 러시아에 제대로 된 인프라가 구축돼 있어? 저 나라가 굴러가는 거는 그냥 가스 팔고 석유 팔고 그래서 굴러가는 거야. 가스 석유 없으면 저 나라 문 닫아야 돼. 인구는 지금 줄어들 대로 줄어들어 가지고 1억 4천만 명이 될까 말까야. 아마 실제 인구는 그것보다 더 적고 양부에 잡혀있는 러시아 인구의 상당수가 러시아에 살지 않고 다른 나라 가서 살고 있어. 부자들은 전부 그냥 그 그리스 따뜻한 데 많이 가지. 뭐 이탈리아, 스페인, 포르투갈 이런 데 도망가서 살고, 영국에도 많이 있지. 미국에도 많이 있고, 없는 사람들은 또 전부 유럽이나 미국에 가서 노가다나 성매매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 그래서 러시아라는 나라 자체가 실제 국가로서 한 3, 40년 뒤에 유지될 수 있는 인력 재충원이라도 되겠느냐. 저 넓은 땅덩어리에 그 땅덩어리를 통치할 수 있는 역량조차도 안 될 거라는 것이 양심 있는 미래학자 같은 경우에는 내다보고 있어. 자, 그런 러시아가 단순히 군사력 그리고 무기에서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서방의 군사 전문가들이나 정치학자들이 그건 틀려먹은 이야기지. 저 아프리카에 가서 러시아군 한 100명 풀어놓으니까, 용병 풀어놓으니까 날고 기지. 시리아 가서 풀어놓으니까 날고 기지. 그런데 과거에 보면 좀 싸울 줄 아는 체첸이나 아프간 가서는 박살이 났잖아. 푸틴은 그러지 않다고? 푸틴의 이 특수부대 그리고 푸틴의 용병들이 대단한 줄 알았지. 근데 이번에 딱 우크라이나에 가서 범러시아계 백인 대 백인으로 싸워보니까 애국심으로 무장해 있는 우크라이나 군인한테 이 사기 떨어진 러시아 군인이 잽도 안 되는 거야. 무기 조건이 동일해주니까 이제는 완전히 무너지는 거야. 자, 러시아의 지휘체계는 도둑질 다 해먹어서 군복도 없고 그야말로 수송수단도 제대로 없고 군화도 없고 모자도 없고 무기도 없고 군용 식량도 없고, 그래서 이번에 30만 명이나 충원해서 내보낸 사람 중에 식량, 옷, 무기 제대로 총도 없이 내보낸 사람도 있다. 총알바지로 쓰고 있는 거지. 자, 월급을 뭐 300만 원 준다, 700만 원 준다 해가지고 내보내놓고는 월급도 지불 안 돼. 그러니까 싸움이 나면 지휘관부터 도망가. 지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선 총사령관이 몇 번째 바뀌었어? 네 번째 바뀌었잖아. 그래서 러시아는 이제 무기도 바닥났고 탱크도 바닥났고 그리고 그 무기 성능들도 형편없어서 60억짜리 탱크가 한 4, 5천만 원짜리 미사일 하나에 날아가 버려요. 그리고 러시아가 자랑하는 그 무시무시하게 생긴 폭격기니 전투기들이 수시로 낙 떨어져. 자, 러시아는 이제 무기 바닥났어. 포탄도 바닥났어. 그래서 전쟁을 지속할 수 있는 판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푸틴이 지금 바이든한테 다리를 놨어. 뭘 하고 있을까? 저 중간선거 끝나면 너희도 지금 뭐 우크라이나 도와준다고 돈을 얼마나 쓰고 있냐? 수십조 쓰고 있지 않냐? 나도 죽을 지경이니까 그냥 현재 상태에서 휴전하게 좀 도와줘. 헤르손에서는 내가 빠져줄게. 지금 이렇게 대화를 해왔다는 거 아니야. 근데 바이든이 이제 중간 선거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서 러시아 힘을 꺾은 게 업적이라고 하려니까 쉬쉬하면서 끌어왔지. 아마 미국이 이제 중간 선거 끝나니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에 휴전 협상하라고 이제 러시아를 대신해서 사정을 할 거야. 자, 처음에는 어떻게 해서 러시아가 막 치려고 우크라이나가 협상하자 뭐 이런 이야기를 했지.
<laughs> 이제 입장이 바뀌어버린 거야. 웃기는 상황이지. 그런데 진짜 제일 웃기는 거는 러시아가 포탄이 모자라서, 미사일이 모자라서 북한으로부터 수백만 개의 포탄과 로켓을 구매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미국의 정보당국이 정확한 구매 시기와 어떻게 배달할 건지는 비밀이지만은 러시아가 단거리 로켓이나 포탄, 또 로켓하고는 좀 성격이 조금 다른 이 미사일까지도 지금 수입했다 그래. 그래서 미국은 러시아가 지금 제재 때문에라도 서방으로부터 무기를 수입하지도 못하고 이미 써버린 러시아의 미사일이나 고성능 무기를 다시 생산하려면 서방에서 나오는 반도체나 각종 기자재를 이용해야 되는데 지금 러시아로 수출이 다 금지돼 있어. 그러니까 북한이라는 나라, 전쟁을 위해서 유지되고 또 군부가 통치하는 저 나라에 그동안에 쌓여있는 오래된 무기들을 가져다가 전쟁이라도 해야 되겠다. 이래서 북한 무기를 지금 살라고 혈안이 된 거야. 최근에 보면 이란제 공격 드론, 아주 허접하지 뭐 수류탄 같은 거를 물고 가다가 땅에 떨어뜨리는 그런 드론, 이런 게 러시아에 도착을 했다. 그래서 이제 이란제 드론이라는 게 이란이라는 나라의 수준이 뻔하잖아. 거기도 또 경제 제재를 받고 있잖아. 그래서 공중에 뛰어보니까 제대로 안 날아가는 것도 있고 엉망진창이라고 듣고 있어. 자, 그래서 러시아에 대한 외부의 제재가, 러시아 경제는 아직 결정타를 못 미겼지만은 러시아의 이 무기에는 완전히 데미지를 입히고, 자, 그래서 미국과 유럽의 제재가 러시아의 무기, 군사적 용도로 쓰는 전자장비 등을 차단을 하고 있어요. 자, 중국에서 군수품을 수입하려니까 중국도 러시아에 적당히 지금 선을 그어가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이제 크루즈 미사일 같은 단거리 미사일도 지금 부족하다는 거예요. 엊그제 북한이 울릉도로 향해서 쏘은 게 SA-10인가 하는 60년대에 쓰던 소련 미사일이라잖아. 이제 북한이 그런 재고를 다 소련한테 보내려고 하는 거다. 그래서 러시아가 열심히 미사일을 쏘지만 러시아의 미사일들이 표적 근처에 안 떨어지고 엉뚱한 데 떨어지고 있다고 지금 소문이 나서, 그래서 미국은 북한이 수백만 발의 러시아 포탄 수출에 대해서 지금 지켜보고 아마 확인이 되면 그걸 미국이 가로채려고 할 거라고 봐요. 자, 최근에 우크라이나 군이 미국이 지원한 로켓으로 러시아의 탄약고를 공격을 계속했지, 하이마스 등으로. 이게 러시아의 지금 포탄 부족 현상을 일으켰다. 이렇게 봐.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미국의 월스트리트 저널 신문이 한국이 미국을 통해서 우크라이나에 포탄을 지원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어. 그러니까 한국의 국방부는 우리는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지 않는다는 방침은 변화가 없다 이랬지. 얼마 전에 푸틴이 한국을 꼭 집었어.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하고 있다니까 윤이 우리 그런 적 없어, 오해하지 마 이러면서 주든 안 주든 한국의 주권 문제야 요렇게 말한 바가 있지. 결국은 러시아가 그렇게 한 것은 그냥 찔러본 게 아니라 뭔가 건수가 있었던 거야. 자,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이 포탄 10만 발을 우크라이나에 공급할 거다. 그래서 국방부는 한국 정부가 미국 정부하고 비밀 합의를 통해 우크라이나에 지금 포탄을 판매한다라는 미국 언론의 보도가 나가자 탄약을 미국 수출하는 협의가 진행된 것을 잘못 알고 그런다. 우리는 살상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지 않는다는 방침에 변함이 없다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우크라이나가 서방과 또 독재국가의 싸움의 대리전처럼 되면서 한국도 어떤 형태로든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는 모양으로 지금 비춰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뉴욕에서 지난번에 있었던 며칠 전이지 한미 국방장관끼리 만나는 회의가 있지. SCM이라고. 거기에서 이종섭 국방장관이 오스틴 미 국방장관을 만나 한국이 이 곡사포 155mm 포들 중에 제일 강력하지. 거기에 쓰는 포탄 10만 발을 미국에 판매하기로 했고 이것이 우크라이나에 전달될 것이다. 거기에 양국이 합의했다고 보도를 했어. 자, 미국이 지금 가지고 있는 재고 포탄 등 무기들을 전부 우크라이나에 주고 그래서 재고가 없어서 한국에 탄약을 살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국방부가 그렇게 말했어. 그래서 미국을 최종 사용자로 지정하고 판매하고 있고 우크라이나에 지원하지 않는다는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 이렇게 말했어. 우리가 전쟁 영화 이런 데 보면 미국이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 전쟁을 치를 만큼의 물자가 풍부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도 전쟁이 아니면 조금만 써버리고 나면 군 비축품이 없어. 미국이 2차 대전 때 45년에 끝났는데 50년에 한국 전쟁이 일어났지. 그때 한국 전쟁에 사용할 수 있는 무기들이 제대로 없어서 초반에 고전했던 거야.
그러니까 미국도 지금 가진 기본 재고를 우크라이나에 우선 주고 생산 중인데 지금 더 이상 줄 무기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사들여서 주고 또 미국도 그렇게 사서 재고를 충당하는 것으로 보여. 자, 지금까지 미국이 곡사포를 142문을 우크라이나에 주고 포탄을 93만 발쯤 줬는데 최근에 수주일 동안 헤르손과 또 이 돈바스에서 포격이 상호간에 격렬해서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지금 포탄 부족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또 이 한국의 155mm 곡사포에 쓰는 포탄은 자주포에 혼용되고 있어. 그래서 한국이 K9 자주포 포탄 재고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이 곡사포에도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거 주면 한 한 달쯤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양이라는 거야. 최근에 한국 정부가 폴란드에 엄청난 무기를 수출했다는 것도 다 폴란드가 가진 재고를 우크라이나 다 줘버리고, 그래서 폴란드가 자체 보유할 부분이 없어서 한국에 사가는 거다. 이렇게 봐야 돼. 그래서 푸틴이 이제 화가 나니까 한국에 경고한다는, 경고하거나 말거나 또 무기 판다고 뭐라 하거나 말거나, 그래 판다 왜? 이래야 되지. 신경 쓸 거 없어 러시아. 자, 남북이 우크라이나에서 포탄 대리전을 치른다. 자, 북한도 엄청 팔았기 때문에 남한도 지금 판다. 그러면 또 어때? 아니, 내가 생각할 때는 차라리 남북이 말이야 우크라이나에 한 500명씩 보내가지고 한번 대리전도 치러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북한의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한번 봤으면 좋겠어. 근데 이거는 꼰대아재의 그냥 혼자 생각이고, 어쨌든 뭐 포탄 대리전 치르면 어때? 우크라이나에 무기 안 준 나라 별로 있어? 일본도 다 주고 다 줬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우크라이나 무기 준 게 잘못이야? 어차피 저기서 막아야 중국이나 러시아나 북한 같은 것들이 주춤하지. 저기서 통해봐. 얼마나 저것들이 같이 설치고 다니겠어? 다 한 통속들이야. 자, 주한미군도 가지고 있는 재고를 우크라이나에 다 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세계는 다시 신냉전 구도로 돌아가고 있는 거고, 거기서 북한, 러시아, 중국은 한 패거리고, 북한의 핵과 또 북한의 미사일에 대해서 러시아와 중국이 지금 유엔 등에서 다 막아주고 있잖아. 결의안 채택도 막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러 관계가 위기를 맞았거나 맞지 않았거나 신경 쓸 필요도 없다는 게 꼰대아재 생각이야.
그리고 러시아가 한국이 뭐 포탄을 미국에 줘서 미국이 우크라이나 준다 이런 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러시아가 지랄지랄 하면 한번 웃어보면 되는 거야. 우리가 러시아 속국이야? 러시아가 뭐 강대국이야? 저것들 뭐 우크라이나한테도 쩔쩔매는 주제에 누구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꼰대아재가 생각할 때는 이번에 완전히 밟아버려야 되는 거야. 그래서 러시아 같은 나라는 이제 한물 간 나라야. 한국도 러시아하고 붙으면 이긴다고. 그런데 뭔 놈의 러시아 같은 나라에 신경 써? 중국 저거 미국하고 한번 붙어봐. 얼마나 허접한가 나올 거야. 그래서 저런 나라들은 힘으로 한 번씩 확 꺾어가지고 좀 패야 정신 차리지, 저런 나라가 그냥 정상적인 나라로 될 가능성은 아예 없다고 봐. 자, 그게 꼰대아재 생각이야. 알간? 자, 한국 무기를 우크라이나에 주든가 말든가 너가 왜 상관인데, 푸틴, 김정은이 나의 총을 받아라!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 We are angry blue.